안녕하세요, 이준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주제 하나를 좀 들고 와봤어요. STEM 전공으로 편입할 때 꼭 생각해 봐야 될 것들 세 가지. 우리가 요즘 공대 편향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아니고요. 취업 현황을 보면 미국에서도 취업률 자체에서도 차이가 나고 연봉 수준 자체도 거의 1.5배에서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그런 이공계 쏠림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이공계에서 이공계로만 편입을 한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문과 또는 예술을 하는 학생이 이과로 넘어가는 것들을 상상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우리가 가장 간과하기 쉬운 게 이공계에서 이공계를 편입할 때는 생각보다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편입을 하는 대상 대학교에서 해당 전공의 prerequisite이라고 하거든요. 선이수 과목과 필수 요구사항들을 각 department의 전공별로 기재해놨어요. 이공계에서 이공계를 넘어갈 때는 그런 요구 조건들의 상당 과목들을 이전에 다녔던 대학에서 이수했을 확률이 생각보다 커지는 거죠. 내가 문과생이거나 다른 카테고리에 있는 학생인데 이러면 그 prereq에 해당되는 과목이 거의 안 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전에 이런 prereq들을 리뷰를 해서 내가 이수한 과목과 대조하는 과정을 반드시 좀 거쳐봤으면 좋겠다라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대조를 해봤는데 공차가 발생되는 과목들이 있다면 두 가지의 다른 접근 방식들을 병행해서 우리가 처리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prereq에 들어있는 과목들 중에 내가 현 상황에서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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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을 수 있는 과목들도 있어요. 수강 신청이 가능한. 근데 그런 것들은 당연히 수강 신청을 해서 들으면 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내가 다니고 있는 대학, 내가 지금 이수하려고 하는 이 전공에서 prereq에서 요구하는 과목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절대 당황하지 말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대학을 다니다가 이 대학의 수업을 들어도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특히 이 대학의 undergraduate student로 돼 있다. 근데 이 대학에선 그냥 이 수업만 듣는 학생이다. 이렇게 수업을 듣는 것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근에 있는 대학이나 온라인으로라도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대학을 찾아서 해당 prereq을 이수해서 트랜스크립트까지를 받는 이런 과정들까지를 병행해서 빠짐없이 이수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이렇게 prereq을 봤더니 내가 완전히 뜬금없는 과목이라서 도저히 이해할 수 있는 재간이 없어. 뭐 이래도 그렇게 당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영미권 교과 과정에서는 개념과 심화가 있을 때 보통은 개념을 위주로 처음에 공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edX가 이제 보통 아이비리그의 이런 수업들을 무상으로 영상으로도 배포하고 강의 자료 같은 것도 충분히 확보를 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플랫폼이잖아요. 아주 기본부터 연습 문제도 풀 수 있고 수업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이런 플랫폼들이 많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듣고자 하는 과목에 대해서 미리 충분히 강의를 들어보면서 내가 이거 감당 가능한 내용인지 아닌지 파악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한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STEM이 요즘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해지다 보니까 비슷한 점수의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과연 누구를 뽑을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 보자는 거예요. 그럴 때 가장 쉬운 접근 방식이 뭐다?
어떤 전공들을 왜 할까? 그럴 땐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 목적을 누군가를 위해서 어떤 수혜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봤을 때 내가 지금 모자란 게 있으니까 대학 교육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생각만 하면 안 되고요. 실제로 행동으로 좀 옮겨보는 거를 짧은 준비 기간일지라도 반드시 해봤으면 좋겠어요. 관련된 인턴십도 되게 좋은 표현이 될 수 있고요. 본인이 정말 관심 있는 영역이라고 하면 미디움이나 이런 블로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지식을 전파하려는 노력부터 시작해서 거기서 좀 괜찮은 아이디어 같은 게 있다고 하면 다양한 대회들을 좀 참가하면서 거기서 1등을 못할지언정 거기서 2, 3등이라도 해가는 과정. 그래서 단순히 공부만 열심히 하지 말고 이 전공과 관련돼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행동으로 이어가서 결과물들까지 내보는 거. 망하더라도 상관없으니까 그 망한 거를 또 쓰면 되거든요. 그거를 한번 반드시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선행학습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공계에서 이공계로 넘어가는 거면 사실 이 3번 조언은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아요. 네, 근데 보통 다른 전공에서 이공계로 넘어간다고 하면 선행학습을 좀 일부러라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플랫폼, 아까 edX도 말씀드렸지만 그것보다 훨씬 상위권 대학의 수업들을 미리 들어보는 것도 생각보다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대체 앞으로 무슨 수업을 어떤 내용으로 들을 것인가 들어보고 단계적으로 이해를 하는 노력들을 미리 좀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이 되지 않으면 앞으로 목적을 달성하는 게 애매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채용 시장에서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점수도 있고 자격증도 있는 학생들이 보통 대기업이나 이런 데다가 어플리케이션을 다 넣고 있어요. STEM 전공 가지고 연봉을 높일 거야. 난 직업을 더 좋게 가질 거야. 이런 목적이 있는 학생도 똑같이 적용되는 문제가 뭐냐. 선행학습도 빠져있고 내가 해당 전공에서 내가 충분히 내 손으로 자력으로 handling 할 수 있는 이 역량 자체가 부족한 상태에서 대학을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학점이 좋지 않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상위권 대학일수록 재수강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C 아래로 안 떨어지면 재수강이 안 되고, 그러면 결국은 졸업할 때 cumulative GPA를 총괄해서 보면 3.5를 못 넘긴 상태로 졸업하는 학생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서류에서 광탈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편입을 위해서 인턴도 하고 학교 학점을 그 정도까지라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했는데 실제로 이력서 낸 다음에 광탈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4년이 생각보다 무의미한 4년이 될 가능성도 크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려가 없이 전과를 하거나 편입을 하면 많은 job opportunity 있을 거고 내 average salary가 올라갈 거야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이런 세 가지 요인들을 한번 잘 고려해 보시기 바라고요. 문과나 예술이나 이런 영역을 하는데 다른 영역을 간다는 게 생각보다 많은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근데 차이는 뭐냐? 우리나라는 그것조차도 못하게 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할 수 있게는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만큼 필요한 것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하나하나씩 좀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노력, 그리고 내가 해당 주제 자체를 굉장히 진중하게 평생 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성을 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저는 음악을 했든 뭘 했든 충분히 이런 이공계에 가서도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저를 봐도 그렇잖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 전공이 드럼이었고 그리고 학부 때 전공은 경영학이었어요. 그런데도 이런 교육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영역에서 자유롭게 활동을 하면서 지내고 있거든요. 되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용기를 내고 프로페셔널 커리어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